네, 우리 집은 부자예요?
그럼
할머니 재산만 무려 18조 2천억 원이란다.
우와, 우리 집 최고!
그래. 하지만 그 돈을 LPG 가스 사는데 전부 썼단다.
뭐?
에미
1.
고려장은 이렇게.
그럼 이번 달 우리 가족 안전회의는 고려장로 하면 어떨까요?
저는 할머니가 집 밖에 있을 때 정말 좋아요. 야호!
그래, 재산 이제 무용지물이지.
없으니까
한번 해보죠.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구나.
어머니 이해하고 받아들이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테이프를 붙일 때에는 들리에 고정되도록 하여 흔들리지 않도록 하고
자동차와 같은 정밀기기에
옮깁니다.
그리고 문을 닫고 잠그고 이제 고려장 바로 출발!
그런데 할머니를 어디에 둘까?
만약 우리 집에서 30분 이내 거리라면 구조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먼 곳으로 가요.
<laughs> 그런 생각을 하다니 참 대견한데? 인도 구자라트주 카치 타클라마칸 사막 지하철 3호선 정발산역 지하 주차장 바닥에 놓고 나오면 되겠죠?
승강기
맞아요.
그렇다면
제가 초속 30m로 다녀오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아빠, 빨리 가요. 그리고 할머니 안녕.
아, 이제
75세 노약자 꺼내볼까? 저런.
기업으로부터 협찬을 받고도 광고라는 표기를 하지 않아 소비자를 속였다는 비난을 받고.
행동아, 네가 지금 신고 있는 굴곡 없이 매끈하게 빠진 신발의 바닥을 보렴.
에? 아빠, 우리 집은 괜찮은가요?
그럼 아무도
모르니까 걱정 없어.
하지만 방심하다가 참변을 당하는 경우가 많던데 조심해야 해.
아, 괜찮아요, 어머니. 지금까지 아무 일 없었는데요.
하지만 우리 집도 뒷광고를 한 지 꽤 되었는데 이번 기회에 이상이 없는지 살펴봐야겠어요.
그런데 엄마, 안전 가족이라면 하지 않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설마 괜찮겠지 하는 마음이 흉흉해요.
<laughs> 행동이 나지 않구나.
<laughs> 여보, 우리 행동이 마음만은 벌써 신고자인데요. 없애야겠어요.
2. 안전을 위협하는 뒷광고.
행동이 말이 맞아.
정말요?
맞는 말 했으니까 맞아.
시발! 정말 신고할 거예요?
행동아, 신고자보다는 사망자
어때?
잘못했어요. 라고 할 줄 알았죠? 좋까요? 빨리 가서 신고해야지. 진짜 재밌겠다. <laughs>
이 요 녀석 뛰지 말고 멈춰서.
대리, 물러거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니?
걱정 마세요.
행동이 옷에 위치 추적기를 붙여놓았지.
우리 행동이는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나요?
인하대학교 PC방에 있다는군요.
존
네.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지?
여보,
쿠팡 접수해볼래?
우리 가족 안녕.
행동아,
아닙니다. 원격 폭발이다 아들.